안녕하세요. 안아파연구소 물리치료사 정용인입니다. 여러분, 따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<laughs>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. 화이팅! 오늘은 도수치료 테크닉 또 하나 설명드릴 거예요. 제가 예전에 스스로 골반의 균형을 한번 체크하는 방법 알려드린 적 있죠. 이게 누워서 사자를 만드는 동작을 통해서 이 무릎이 얼마나 내려가는지 확인해보고 좌우의 불균형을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. 한번 복습해보자면 누워있는 상태에서 자, 왼쪽 사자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렇죠. 골반이 움직이지 않는 선에서 무릎이 얼마나 내려가는지 한 요 정도. 반대쪽. 골반이 움직이지 않는 선에서 이쪽은 안 내려가요. 그리고 내려가려고 해도 뭔가 이 안쪽에서 딱 잡는 게 느껴지거든요. 자, 반대쪽 다시 한번 보여줄까요? 한 요 정도. 오른쪽. 아이고, <laughs> 내려갈 생각 잘 안 하죠. 자, 이런 케이스에서 어떻게 치료하는지. 각도를 끝까지 다 만들어 놓진 않고 이렇게 무릎 옆에다가 붙여 놓습니다. 그러면 좀 더 편하게 내려가긴 하는데 이게 다 안 내려가니까 이 골반이 따라오는 거거든요. 그 상황에서 손으로 이 엉덩이 뒤 고관절 사이를 손가락으로 갈고리를 만들어서 딱 뼈를 뒤에서 이렇게 딱 잡아줘요. 그리고 이 배로 무릎을 위에서 아래로 고정시켜 놓고, 자, 무릎으로 제 배를 눌러보세요. 하나, 둘, 넷, 다섯, 힘 빼고. 좋아요. 이런 식으로 관절 움직임을 좀 글라이딩 시켜주는 겁니다. 이렇게 관절에 모션을 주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변화가 생길 수 있고, 거기에 더해서 방금처럼 MET 테크닉을 추가합니다. 자, 무릎으로 제 배를 위로 눌러주세요. 그렇죠. 네, 다섯, 힘 빼고. 좋아요. 자, 그러고 다시 한번 움직임을 보면 아까보다는 좀 더 편하게 내려가는데 아직 약간 잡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이 고관절 움직임들을 좀 더 외전을 관절에 글라이딩을 만들어주고, 대퇴골의 헤드가 이 골반의 소켓에서 모든 범위에서 좀 잘 움직여줄 수 있도록 움직임을 이렇게 주고 다시 내려가면 좋습니다. 여기서 조금 더 하고 싶으면 잡아놓고 위로 올리기. 하나, 둘, 넷, 다섯, 힘 빼고 다시 올리고 넷, 다섯, 힘 빼고. 그렇죠. 자, 이 상황에서 자, 왼쪽 한번 보여주세요. 내리고 오른쪽 보여주세요. 이제 좀 비슷해지거나 오른쪽이 조금 더 좋아진 상황 확인할 수 있죠? 오늘은 여기까지. 끝!